이제 뭐 이렇게 데이터 종류들을 배웠는데, 뭐 데이터의 종류들을 배웠고, 어 이제 이런 종류는 종류 넘어가고 이제 다음에 데이터 특징 몇 가지를 배워볼게요. 이제 배울 게 차원, 희소성, 해상도 이렇게 데이터의 특징인데, 이제 일단 차원이라는 게 가장 데이터를 표현하는데 여러분들이 근본적인 개념이 될 건데요. 차, 어, 네. 이제 희소성, 해상도는 사실 희소 이제 제가 차원, 희소성, 해상도 이렇게 세 가지를 가르칠 건데, 희소성과 해상도는 사실 이미지나 어떤 되게 그런 이미지나 아니면 시계열 데이터 이런 거에만 적용될 수 있는데, 차원이라는 건 되게 근본적인 개념이에요. 그래서 차원이 제일 중요한데, 어떤 개념이냐면 데이터를 표현하는 항목의 개수라고 돼 있어요. 어, 이제 보시면 그냥 간단하게 어떤 몇 개의 숫자가 저장이 돼, 몇 개의 숫자가 숫자나 어떤 그게 저장이 되냐를 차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보시면 이름, 학년, 반, 출석번호, 성별, 키, 몸무게, 성적 이렇게 여덟 개의 정보가 저장이 돼 있어요. 그러면 얘를 얘는 여덟 개의 차원을 가졌다 해서 팔 차원 데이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름, 학년, 성적 이렇게 세 개가 있으면 삼 차원 데이터. 네, 그리고 이거 세 번째 거는 무슨 개, 강아지의 정보인데, 어, 이게 오타인데요. 왜 삼 차원이죠? 품종, 나이, 어, 암수, 성별, 몸무게, 털색 이렇게 해서 오 차원 데이터가 됩니다. 이제 차원, 이제 여러분들이 데이터를 다루, 다루면 이제 데이터 사이언스라는 거에서는 되게 엄청, 엄청 커다란 데이터를 많이 다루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차원이 되게 높습니다. 어, 예를 들어 유튜브 보통 생각하시면 여러분들 유튜브 계속 예시로 들어서 드리게 되는데, 이제 유튜브 여러분들이 구독하고 있는 채널의 개수나 어떤 채널을 구독하고 있는지, 어떤 채널을 구독하고 있는지를 사실 표현하는 방법도 되게 다양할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사실 채널을 스무 개만 구독하고 있다고 해도 그것들을 어떤 채널 구독하고 있는 그 채널들의 이름을 다 저장하려면 스무 개 넘게 차, 차원이 필요하겠고, 네, 어떤 동영상에 댓글을 달았어요. 댓글을 달았으면 그 댓글 단 동영상들의 목록이 있을 거고, 여러분들이 시청한 동영상들의 목록이 있을 거고, 그런 정보들을 다 저장하려면 차원이 엄청 크겠죠. 데이터 사이언스에서는 기본적으로 되게 높은 차원을 많이 다루게 됩니다. 차원이 더 다루게, 그리고 사실 차원이 높을수록, 차원이 높을수록 더 많은 정보가 들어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예를 들어 음, 여러분의 국어 성적을 예측을 해보, 해보고 싶어요. 국어 성적을 예측을 해보고 싶은데 예측을 하기 위한 정보로 뭘 줄 거냐면 여러분의 다른 과목들 성적을 줄 거예요. 이제 여러분의 뭐 영어 성적, 요즘 뭐 배우나요? 사회 성적, 뭐 과학, 뭐 과학 성적, 이런 여러 가지 과목까지 과목들의 성적이 있는데 이제 그런 걸 가지고 뭐 국어 성적을 예측을 해보라 라고 했어요. 그러면 근데 영어 성적만 가지고 국어 성적을 예측하는 거랑 영어 성적이랑 사회 성적이랑 뭐 체육 성적이랑 뭐 등등등의 성적을 가지고 국어 성적을 예측을 하는 거랑 당연히 더 여러 개의 데이터를 사- 활용하는 게 더 높은 확률로 잘 예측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차원이 많을수록 높을수록 더 많은 데이터가 많은 정보가 들어있기 때문에 네, 정확한 분석이 가능합니다. 근데 그렇다고 정보량이 너무 많아지면 분석이 너무 어려워질 수 있어요. 이제 음, 이제 제 방금 경우에는 이제 국어 성적을 분석하기 위해서 그냥 서- 다른 과목들의 성적이라는 정보를 활용했는데 이거 말고 여러분들한테 되게 다른 정보가 막 엄청 많은 정보가 들어온다고 생각해봐요. 이제 이름, 학년, 반, 출석번호, 성별, 키, 몸무게, 성, 몸무게 이런 정보들이 추가로 있고 이제 여러분이 뭐 어, 여러분들의 교우 관계 아니면 뭐 여러분들의 평균 게임 시간 등등등등 되게 수천 개, 수, 수만 개 차원들이 있을 때 그 중에 유의미한 정보가 섞여 있을 수 있죠. 물론 근데 이제 별로 관계 없는 걸 수도 있어요. 여러분의 키가 여러분의 성적이랑 관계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의 뭐 여러분들의 학교에서의 집까지의 거리가 여러분들의 성적과 관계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그러면 어느 정보가 어떤 데이터, 어떤 데이터가 이 우리가 목표로 하는 정보에 연관이 있는지 없는지를 파악하는 게 되게 어려워지기 시작해요. 차원이 높아지면. 이제, 여- 이제 이 경우에는 사실 국어 성적이라는 개념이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고 국어 성적이랑 되게 다른 과목의 성적이랑은 매우 유- 유의미한 관계가 있을 테니까 여러분들이 거기서 여러분들의 사전 지식을 이용해서 영어, 영어 성적과 사회 성적을 이용하겠습니다 라고 하- 하면 이제 그런 차원이 올라갔을 때 좀 분석이 어려워지는 현상을 막을 수가 있을 텐데, 근데 어, 데이터 사이언스에서는 일반적으로는 그렇게 어떤 정보를 활용해서 얘를 예측해야지라고 판단하기 힘든 경우가 많아요. 여러분들한테 유튜브 알고리즘을 추천해주고 유튜브 동영상을 추천해주고 싶은데 알고리즘이 여러분들이 평소에 보는 동영상 어, 동영상이 수천 개가 있는데 수천 개가 중에 어떤 게 여러분들의 진짜 여러분들의 취향을 저격하는 동영상인지 유튜브는 모르겠죠. 그냥 대충 보면 모르는데, 근데 그 수천 차원의 데이터를 효율적으로 분석을 하게 되면, 해야 되면 그런, 어, 그런 어려움이 생기게 돼요. 그냥 이렇게 차원이 올라갈수록 분석이 정확해지긴 하는데 너무 올라가면 이제 더 이상 여러분들의 계산 능력이나 어, 그런, 그런 것에 따라가지 못해서 오히려 예측이 더 안 좋아질 수 있어요. 분석이 더 어려워지고. 이런 거를 차원의 저주라고 하는데, 그럴 때 그래서 이제 적절한 정보를 추리는 것도 되게 중요한 거고, 이제 그렇지 못할 경우에를 대비한 테크닉들이 되게 데이터 사이언스에서 중요한 테마입니다. 네. 그리고 희소성인데요. 희소성은 데이터의 정보가 비어있는 정도예요. 뭐 강수량 정보 있을 때 이제 날씨나, 날씨나 기온, 풍속 이런 거는 매일매일 정보가 있죠. 오늘은 해가 떴어요. 비가 왔어요. 맑아, 어, 뭐 구름이 구름이 좀 많았습니다. 이런 정보는 매일매일 있을 거고, 기온도 매일매일 있을 거죠. 오늘 평균, 오늘 평균 기온은 뭐 십오 도고 최고 기온이 이십 도입니다. 이게 뭐 평균 기온이랑 최고 기온이 없는 날은 없을 건데, 근데 강수량, 비가 왔을 때 강수량, 비가 왔을 때 강수량은 없는, 강수량, 비가 안 온 날이 훨씬 많죠. 강수량이 아예 뭐 영이라고 생각해도 되지만 없는 날이 훨씬 많아요. 일주일에 두 번 비 오는, 일주일에 한 번도 비 안 올 때가 있고, 네, 목요일에 삼십 밀리미터 왔고 여기선 토요일에 오십 밀리미터 왔는데, 월화수 금 일에는 아예 비가 왔다는 사실이 없으니까 강수량 데이터라는 게 존재를 할 수가 없는 거죠. 네, 그 다음에 보시면 푸들, 퍼그, 치와와, 푸들, 푸들, 치와와, 치와와, 푸들, 치와와인데, 퍼그라는 종이 되게 푸들이랑 치와와는 많은데 퍼그는 없죠. 그러면 어떤 저희가 가지고 어, 저희가 어, 푸들이라는 애에 대해서는 되게 풍부한 지식을 가지고 있는데 치와와라는 애랑, 근데 퍼그라는 강아지 종류에 대해서는 별로 정보가 없어요. 그럴 경우에는 어, 이렇게 데이터가 불균형, 불균형하잖아요. 푸들, 그러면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요. 예시를 들면 여러분이 어, 코로나 환자 수가 전체 인구의 뭐 영 점 영일 퍼센트라고 해봐요. 만 명 중에 한 명이 코로나 환자다. 그리고 어, 저희가 가지고 있는 진단 키트는 어떤 사람이 코로나에 안 걸렸을 때 그 사람이 안 걸렸다고 밝힐 확률은 구십구 퍼센트고 코로나에 안 걸렸어도 걸렸다고 말할 확률은 일 퍼센트예요. 그 다음에 그 진단 키트는 걸렸을 때 걸렸다고 말할 확률은 백 퍼센트라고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이제 어떤 사람이 코로나로 진단을 했을 때 걸, 걸렸다고 나왔어요. 근데 그러면 그 사람이 실제로 걸렸을 확률은 몇 퍼센트 정도 될까요? 어, 이제 코로나 전체, 어, 이제 코로나 전수 검사를 했는데 이제 만 명한테 코로나 검사를 했는데 그러면 만 명한테 코로나 검사를 했는데 이제 만 명 중에 구천구백구십구 명은 코로나에 안 걸렸고 한 명은 코로나에 걸려, 걸렸어요. 그럼 구천구백구십구 명한테 코로나 검사 키트를 하면 구십구 퍼센트 확률로 안 걸린 사람들이니까 구십구 퍼센트 확률로 양, 음성이라 뜨겠죠. 근데 일 퍼센트 한 백 명 정도는 코로나에 걸렸다고 나와요. 그리고 코로나에 걸린 사람은 코로나에 걸렸다고 나오죠. 코로나에 걸렸다고 나온 사람은 안 걸렸는데 걸렸다고 나온 사람 백 명이랑 걸렸는데 걸렸다고 나온 사람 한 명 있죠. 그러면 백일 명 중에 딱 한 명 코로나에 걸렸으니까 일 퍼센트가 코로나에 걸렸다, 이렇게 얘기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어, 물론 진짜 코로나 검사 훨씬 더 정교하게 하니까 이런 일은 없지만 이런 문제가 생기는 게 왜 그러냐면 코로나 환자는 만 명 중에 한 명이죠. 네, 그러면 이제 그런 아무리 저희가 정교하게 어떤 분석을 행한다 해도 그 일부의 경우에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데이터의 균형을 맞추는 게 되게 중요한 일입니다. 데이터를 어, 균형 잡, 잡게 해서 어, 하는 게 이제 희소성 문제를 해석, 해결하는 게 좀 중요한 문제고요. 근데 어쩔 수 없이 그렇다고 코로나 걸린 사람을 막 인위적으로 늘릴 수는 없잖아요. 네. 그럼 어쩔 수 없이 이런 데이터를 다뤄야 되는 경우도 있는데 이런 경우에도 다양한 해결 방법이 존재할 수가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해상도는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는 개념이에요. 동영상의 해상도라고 하면 사진 해상도나 동영상 해상도 여러분 많이 아시죠? 해상도가 높을수록 사진이 더 선명하고 해상도가 안 좋으면 똑같은 강아지 사진이 왼쪽과 같이 되게 일그러져서 나오고 나옵니다. 이제 해상도라는 거는 예, 같은 데이터를 얼마만큼 조밀한 간격으로 측정을 했느냐를 의미하는 거죠. 시계열 데이터의 해상도를 예시로 들면 어떤 날씨를, 온도를 월 평균 온도를 재는 거랑 한 시간 단위로 온도를 재는 거랑은 다른 시계열 데이터 해상도를 가진다고 할 수가 있어요. 한 시간 간격으로 측정하는 게 더 높은 해상도를 가졌다고 할 수가 있죠. 네, 근데 해상도도 이제 마찬가지로 이제 더 좁은 간격으로 측정하면 당연히 훨씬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고, 그러니까 훨씬 더 정밀한 분석이 가능하겠지만 이제 훨씬 더 큰 차원을 가지고 가지게 될 테니까요. 네, 어, 계산에 저게 어려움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했고 이제 데이터로 표현하는 방법인데요. 이제 여러분들이 어, 실생활에서 어떤 데이터, 어, 현실에서 데이터를 수집을 해갖고 컴퓨터로 입력하는 과정은 보통 되게 이런 형태를 띠는데, 이제 요일별로 월화수목금토일 이렇게 있어요. 월화수목금토일에 날씨, 기온, 강수량, 풍속 이렇게 데이, 이런 네, 네 종류, 네 차, 차원의 데이터를 수집하려고 해요. 그러면 이제 어떤 식으로 수집을 하냐면 보통 이제 기온은 숫자니까 그냥 그대로 적어요. 여기 보시면 네, 십오 그냥 이렇게 적고 네, 십육 이렇게 그냥 적어요. 음, 뭐 월요일은 십오 도, 화요일은 십육 도니까 그냥 이렇게 적어 상관없죠. 그 다음에 강수량도 마찬가지로 이제 안 왔으면 영이라 적고 뭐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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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으니, 왔으면 삼십 적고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합니다. 풍속도 마찬가지로. 날씨의 경우에는 어떻게 적냐면 어, 맑으면 영, 뭐 비가 오면 일 이런 식으로 적으면 얘를 숫자, 수치화해서 입력을 할 수가 있겠죠. 네, 날씨면 영, 맑으면 영, 비 오면 일. 그래서 최종적으로 월요일의 경우에는 영, 십오, 영, 오라는 하나의 사 차원 데이터가 됩니다. 이런 게 일곱 개가 생기겠죠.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요일별의 네 개의 수요일 이렇게 나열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품종 정보를 입력을 하고 싶은데 이제 푸들, 퍼그, 치와와라는 세 개의 품종이 있어요. 그러면 얘들을 입력을 할 때 어떤 식으로 입력을 하는 게 좋냐? 이제 가장 간단한 해결 방법은 이제 푸들을 영, 퍼그를 일, 치와와를 이라고 해서 입력을 하면 편하겠죠? 편하게 입력을 할 수 있는데, 근데 이렇게 하면 문제가 생기는 게 푸들이랑 퍼그랑 치와와 사이에 어떤 순서 관계가 있는 게 아니죠. 푸들이랑 치와와의 중간이 퍼그인 게 아니죠. 영의, 영과 이의 중간은 일인데 이렇게, 이렇게 다루 푸들이랑 퍼그, 치와를 영, 일, 이로 저장을 해버리면 그냥 다루는 건 좀 문제가 생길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보통은 어떤 식으로 저장을 하냐면 푸들은 일, 영, 영, 퍼그는 영, 일, 영, 치와와는 영, 영, 일 네, 이런 식으로 삼 차원 벡터화해서 저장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이런 경우 이렇게 저장하는 거를 네, one-hot 벡터라고 부릅니다. 하나만 일인 벡터. 몇 번째가, 그러니까 푸들의 경우에는 첫 번째 거만 일인 one-hot 벡터가 되고요. 퍼그의 경우에는 두 번째 거만 일인 벡터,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합니다. 이렇게 데이터들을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이미지 정보를 네, 방금 같은 뭐 정보는 그냥 간단하게 저장할 수 있는데 이미지 정보나 동영상 정보 등은 어떻게 그럼 저장이 되느냐? 이제 이미지 정보는 여러분들 다 아실지 모르겠는데 이제 하나의 이미지가 있으면 이 이미지들은 이제 얘의 경우에는 십사 곱하기 십사, 영이라고 숫자가 쓰여진 그런 이미지예요. 비스듬하게 십사 곱하기 십사 픽셀 이미지인데 얘는 얘의 경우에는 어, 하나의 픽셀에 하나의 숫자 값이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검은색이 진한 경우에는 숫자를 더 크게, 여기서는 십에 가깝게 적어놨는데요. 십에, 네, 검은색에, 완전 검은색은 십, 완전 흰색은 영 이렇게 해서 각각의 칸을 숫자로 채워놓은 다음에 이 숫자들의 목록을 저장해 놓습니다. 이렇게 되면 얘는 십사 곱하기 십, 어, 십사 곱하기 십사 해서 백구십육 차원짜리 이미지 데이터가 되는 거죠. 네, 흑백 이미지가 되고요. 이제 컬러 이미지의 경우에는 이제 이미지가 진하고 연하고 검정색, 흰색만 있는 게 아니고 그 알지비 채널이 있죠. 이제 빨간색이 얼마만큼 있고 파란색이 얼마만큼 있고 초록색이 얼마만큼 있고 이거를 하나의 이미지가 세 개의 알지비 채널이 조합이 돼갖고 어, 구성이 됩니다. 하나의 이미지, 하나의 이미지가 세 개의 알지비 채널이 조합이 돼서 구성이 되고 이제 이 각각의 하나의, 하나의 색깔로 통일됐으면 이제 왼쪽과 같이 똑같이 표현할 수가 있죠. 빨간색이 얼마만큼 진한지에 따라서 숫자로 입력이 되고 이것들을 세 개를 쭉쭉쭉 붙여놔서 데이터를 구성할 수 있습니다. 이제 데이터로 나타내는 건 이렇게 나타내시면 되고 어, 이제 데이터 분석하는 방법 중에 되게 그냥 간단한 거 하나 가지고 왔어요. 이제 decision tree, 아니, 결정 트리라고 하는 애인데요. 이제 얘랑 뭐 이제 얘는 어떤 어떤 분석을 위한 거냐면 데이터를 분류를 하기 위한 어떤 시스템이에요. 분류를 하기 위한 분석 방법인데 이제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라는 거를 어떤 기준에 의해서 분-, 분류를 해볼 거예요. 어떻게 분류를 할 거냐면 분류를 해서 이제 총 열 개의 그걸로 나누, 나누기를 원하는데 예를 들어서 숫자가 영이 있으면, 에, 구멍이 있으면 왼쪽으로 가고 구멍이 없으면 오른쪽으로 분류를 하도록 나눠보면 구멍이 있으면 어, 영, 구멍이 있으면 왼쪽으로 간다. 구멍이 있는 애들은 영, 사, 육, 팔, 구 이렇게 다섯 애는 구멍이 있죠. 그럼 왼쪽으로 가고 나머지 일, 이, 삼, 오, 칠은 구멍이 없으니까 오른쪽으로 가고. 네, 그리고 그 중에서 구멍이 있는 애 중에서 곡선이 없는 애는 오른쪽으로 가고 곡선이 있는 애는 왼쪽으로 분류를 해요. 그렇게 해서 곡선이 있으면, 근데 이제 구멍이 없는 애, 구멍이 있는 애 중에 영, 사, 육, 팔, 구 중에 곡선이 없는 애는 사밖에 없죠. 직-, 전부 직선으로 이루어진 애는. 그러면 네, 사는 구멍이 있고 곡선이 없는 애로 유일하게 분류가 되죠. 이런 식으로 분류를 합니다. 이런 식으로 분류를 하는데 이제 모든 숫자가 하나의 칸에만 떨어지도록 분류를 하면 됩니다. 근데 이제, 어, 사실 구멍이 있다, 직선이 있다, 곡선이 있다 이런 표현은 컴퓨터가 이해할 수 없는 표현이죠. 되게 추상적인 표현. 컴퓨터가 이해할 수 있는 거라고는 뭐 어떤 값이 어떤 값보다 크다, 작다, 뭐 이 값이 이것보다 크면 이렇게 보내라, 이 정도 표현밖에 이해할 수 없는데, 그러면 어떤 식으로 보통 진행이 되냐면, 사실 이 decision tree는 보통 일반적으로 어떤, 어떤 식으로 작동하냐면 평면상에 동그라미 엑스, 엑스, 엑스 세 개의 데이터가 있어요. 네 개의 데이터가 있어요. 얘네들을 분류를 하고 싶어요. 그러면 첫 번째 decision tree에서는 어떤 식으로 분류를 하냐면 이 첫 번째 축, X축 기준으로 X축이 일정 값 이상이면 이쪽으로 보내고 X축이 일정 값보다 작으면 이쪽으로 보내라. 이렇게 쭉 수직선을 그어서 어, 이쪽 이것보다 크니까 이 엑스엑스들은 왼쪽으로 가고 이것보다 작으니까 요 왼쪽에 있는 제로 엑스는 제로 엑스는 오른쪽으로 가고 이런 식으로 분류를 합니다. 그 다음에 그러면 뭐 엑스엑스는 다 한 군 하나로 분류됐으니까 엑스엑스는 한 어, 왼쪽, 이것보다 크면 다 엑스엑스로 분류하는 거 괜찮은데 이것보다 작으면 제로 엑스는 그럼 또 한 번 더 분류를 해서 이렇게 나눠갖고 이 값보다 이 첫 번째 축 값은 이 값보다 작고 두 번째 축 값은 이 값보다 크면 동그라미로 분류를 해라. 첫 번째 축 값은 이 값보다 작고 두 번째 축 값은 또 이 값보다 작으면 또 X로 분류를 해라. 이런 식으로 네, 이 어떤 실수를 가지고 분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 어, 분류를 하는 거를 decision tree, 결정 트리라고 하는데, 네, 그러면 이제 사실 중요한 거는 어, 이 나누는 걸 어떤 식으로 자동적으로 컴퓨터가 나눌 수 있도록 만들 것인가 인데요. 이제 보통은 이제 나눴을 때 순도가 높아지는 방향으로 가죠. 순도가 높아진다고 하면 어떤 의미냐면 지금 하나도 안 나눴을 때는 이, 이 제로 엑스 엑스 엑스가 있을 때는 제로가 이십오 퍼센트, X가 칠십오 퍼센트 있죠. 좀 서로 서로 섞여 있어요. 근데 이렇게 한번 수직선으로 나누고 나면 한쪽은 X가 백 퍼센트가 됐죠. 순도가 높아졌어요. 그 왼쪽은 영이랑 X로 좀 순도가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로 나눠지긴 했는데 이 엑스엑스 쪽이 순도가 좀 백 퍼센트가 됐으니까 어, 이렇게 나누는 게 좀 분류를 하는데 유리한 것 같다 해서 나누, 나눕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였는데 수평선 한번 그으니까 이쪽도 백 퍼센트, 이쪽도 백 퍼센트 이렇게 순도가 서로 좋아지니까 네, 좋아지게 이렇게 나누는 식으로 갑니다. 이제, 이제 순도가 높아진다는 건 또 어떤 의미냐, 이런 거는 약간의 수학적 배경 지식이 필요해서 좀 넘어갈 텐데, 뭐 여러분들 화학 배우셨으면 엔트로피 같은 거 배우셨, 네, 그런 거를 사용을 해서 하는데, 네, 이런 그런 걸 해서 어, 분류할 수 있습니다. 네, 이제 뭐 이런 것도 어, 이제 뭐 어떤 동물을 이미지를 보고 분류를 합니다. 이 동물을 이제 분류를 하는데 결정 트리를 이용해서 분류를 하는데요. 이제 중요한 게 여러분들이 이 A라는 사진에는 토끼가 있고 B라는 사진에는 분류에는 코끼리가 있죠. 이제 분류를 할 때 사진을 보고 보이는 정보들을 가지고 네, 분류를 하면 됩니다. 날개가 보이면 새겠죠. 날개가 보이는 애들은 그래서 D나 G는 왼쪽으로 가고 아닌 것들은 오른쪽으로 가고, 이제 이런 것들도 사실은 추상적인 정보니까 사실 픽셀 값들을 이용을 해서 이렇게 판별을 해야 되는데, 네. 근데 이제 그러면 사실 되게 어렵겠죠? 이 토끼가 토끼는 토끼인 걸로 분류를 하기 위해서 한 픽셀만 가지고 딱 찍어갖고 얘가 특정 값보다 크면 토끼로 분류를 해라, 이런 거는 좀 되게 어렵죠. decision tree가 되게 엄청나게 깊어야 될 거고, 네. 그래서 좀 쉽지 않은 방법이긴 합니다. 그런데 이제 대표적인 기법이에요. 네, 그다음에 분석 결과 판정하는 건데, 이렇게 분류를 했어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decision tree 같은 걸 이용해서 분류를 했을 때 이제 얘네들이 잘 분류를 했는지 아닌지 분석을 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어, 새로운 데이터를 예, 얼마나 잘 예측할 수 있느냐는 거죠. 이제 학습 데이터, 이제 여러분들이 어떤 데이터를 이용을 해갖고 저 트리를 되게 잘 구성을 해갖고 그 데이터는 완벽하게 맞추도록 해놨어요. 근데 이제 다른 애들이 들어가서 그 트리를 통과를 했더니 되게 이상하게 분류가 될 수가 있어요. 이제 예를 들어서 제일 왼쪽 그림을 보시면 동그라미랑 X를 분류를 하고 싶어요. 선을 그어서 이쪽에 있으면 동그라미, 이쪽에 있으면 X 이렇게 분류를 하고 싶은데 선을 이렇게 대충 파란색으로 쭉 그어놓으면 좀 훈련 데이터 자체도 잘 못 맞추는 경우가 많겠죠. 이런 경우에는 훈련이 정확히 안 됐으니까 정확 결과가 좋지 않아요. 근데 그렇다고 가운데 것처럼 이렇게 모든 동그라미랑 모든 X를 다 분류를 하도록 그렇게 길을 꾸불꾸불꾸불하게 경계를 그어놓으면 이제 얘는 사실은 새로운 정보가 들어왔을 때, 새로운 데이터가 들어왔을 때 제대로 분류를 할 수 있을지 없을지 잘 모르겠죠. 네, 그래서 가장 최적의 경우에는 이렇게 실험 훈련 결과는 좀, 적, 좀 틀릴 수 있어요. 약간 틀릴 수 있지만 어, 새로운 결과, 새로운 정보가 들어왔을 때, 새로운 데이터가 들어왔을 때 걔를 가장 잘 분류를 하는 방향으로 상대적으로 조, 좋은 방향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네, 그래서 가운데 같은 경우를 이제 과적합이 발생했다, overfitting이 발생했다고 해서 네, 별로 좋지 않은 현상이라고 봅니다. 이제 그래서 분석을 할 때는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지 안 일어나는지를 관찰을 해서 분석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뭐 분석 방법으로 케이엔엔 같은 게 있는데 이런 거는 뭐 이제 푸들이 있고 치와와가 있어요. 이제 한 여러분들이 푸들이라고 알고 있는 정보들이 있고 치와와라고 알고 있는 사진들이 있습니다. 새로운 사진이 들어왔을 때 얘가 푸들인지 치와와인지 판별을 하고 싶어요. 어떤 식으로 판별을 하냐면 한 점을 중심으로 제일 가까운 점을 몇 개 찾아요. 푸들 사진 중에서 제일 가까운 사진 세 개, 가까운 사진 다섯 개 찾은 다음에 그 중에 몇 개가 푸들이고 몇 개가 치와와인지를 봅니다. 이 K개를 찾는다고 해서 K nearest neighborhood, 케이엔엔, 뭐 최근 K 최근접 이웃 이렇게 말하는데 네, 이것들을 가지고 어, 가장 가까운 다섯 개 중에 세 개가 치와와니까 치와와로 판별하자, 뭐 이런 간단한 방법이에요. 네, 이런 게 있고 이것만 가지고 보면 뭐 되게 뭐 이런 게 있어 라고 할 수 있는데 이제 어, 이거는 되게 유용하게 쓰이는 방법인데 데이터가 주어졌을 때 묶음 라벨이 없을 수가 있어요. 라벨이 없을 수가 있는데 이제 강아지 사진들이 막 들어왔어요. 한 천 장이 들어왔는데 얘가 푸들인지 치와와인지 아무것도 정보가 안 주어져 있어요. 얘네들을 사람은 그냥 딱 보고 샀을 때 얘랑 얘랑 그 종명을 몰라도 얘랑 얘랑 되게 비슷하게 생겼네 라고 해서 대충 이렇게 쭉쭉 두 개로 나눠봐라 하면 나눠줄, 나눌 수 있단 말이죠. 얘네는 얘랑 비슷하게 생겼고 얘네는 비슷하게 생겼어. 푸들이랑 치와와가 있는데 얘네를 구분 못한 사람 없단 말이에요. 이런 거를 비지도 학습이라고 하는데요. 어, 케이엔엔을 이용하면 어, K-means 방법이라고 해서 어, K개를 그냥 자동적으로 서로 비슷한 애들끼리 묶어주는 알고리즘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하냐면 일단 처음에 K개를 아무렇게나 잡아요. 중심을. K개 중심을 잡고 어, 이 중심들로 했더니 어, 얘네들 저 오른쪽에 애들은 빨간색, 왼쪽 애들은 파란색, 오른쪽 밑에는 파란, 아니 왼쪽은 초록색, 오른쪽 밑에는 파란색 이렇게 분류가 됐어. 어, 이렇게 판별합니다. 그 다음에 얘네들 사이에 근데 이 빨간색이랑 중심 사이랑 거리가 너무 머네? 그러면 빨간색을 조금 위로 올려볼까? 이렇게 해서 위로 올리고 이제 평균점을 수정을 합니다. 네, 그 다음에 다시 걔네들 중심으로 어, 가까운 묶고 어, 다시 평균을 수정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비지도 학습으로 어, 네, 가장 가까운 그 묶음들을 만들 수가 있어요. 클러스터를. 네, 어떤 식으로 진행하냐면 일단은 중심점을 아무렇게 잡고 중심점들 그 중심점과 가장 그 중심점이 가장 가까운 점들을 이렇게 색칠을 해요. 이제 빨간색이 있으니까 빨간색과 가장 가까운 빨간색 점들이 있고 초록색과 가장 가까운 초록색 점들이 있고 그 다음에 그 새로운 중심점을 그 빨간색 점들의 평균으로 잡습니다. 그 다음에 새로 그 다음에 다시 묶고 그거를 계속 반복을 해줍니다. 이렇게 해서 가장 가까운 세 개를 뭐 세 개, K개를 찾습니다. 이제 이거를 K-means라고 하고 이제 로컬하게는 수렴하는 게 증명이 돼 있어요. 네, 어, 이번 시간에 데이터 형태 특성 이해하고 그다음에 뭐 데이터 사이언스가 뭐고 데이터 종류가 뭐가 있고 데이터를 어떤 식으로 컴퓨터에 입력을 하고 그다음에 가장 기초적인 분석 몇 개를 네, 학습을 했습니다. 어, 다음 수업에서는 이제 학습을 한다는 게 진짜 무슨 의미, 뭔지랑 그리고 인공신경망이 뭔지 등등을 이제 수업에서 할 거고요. 네. 일단 여러분들 이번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 점심 맛있게 드세요.